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관세를 자그마치 백이십오 퍼센트 부과했어. 우리는 관세 인상이 유예됐는데 한덕수 대행과의 전화 통화도 영향을 미쳤어. 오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전쟁으로 전장을 좁혔어. 무려 중국에 대해 백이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을 부과하겠다고 밝힌 거야. 중국도 이에 대응해 미국산 제품에 팔십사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매겼어. 세계무역기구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으로 양국 간 교역이 팔십 퍼센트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어. 반면 우리나라를 포함한 칠십오 개국은 미국의 보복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협상을 요청한 상황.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에게 구십 일의 관세 유예를 적용했어. 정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한덕수 대행과의 통화에서 조선업 협력 등 한 대행이 우리에게 유리한 카드를 제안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최고의 협상팀이 미국행 비행기를 탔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 중국과의 신경전과 대미 협상통 한 대행의 협상력 덕분에 한국의 목소리를 더 반영할 여지가 커졌다는 분석이 나와. 관세 전쟁으로 양국이 손해보는 것보다 한미동맹, 경제동맹을 격상시키는 게 더 낫다는 설득을 하겠다는 전략이야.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